예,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안녕 캠페인에 여러분이 내용을 좀 이해하셨고 또 다양한 동영상으로 사례를 보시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상시적으로 이루어지는 안녕 캠페인들이 그 대구시 또 구군 자원센터에 이루어지고 있는데 그것을 참여하셨으면 좋겠다는 뜻에서 뭐 참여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을 그냥 소개하는 시간입니다. 좀 편안하게 그냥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우선은 제목이 참 재밌죠. 우등생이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의 안전한 등하굣길을 생각해 주세요라는 프로그램이에요. 워낙 아이들의 어떤 교통사고들이 많죠. 누구의 어떤 사고도 다 이렇게 저희가 간과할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 그 중에서 아이들이 어떤 등하굣길에 그 교통 문화를 조금 개선하자라는 목적에서 출발을 합니다. 앞서서 안녕 캠페인에서 관심 갖는 주제들이 교통사고도 많이 있었잖아요. 실제로 교통사고율을 조사했을 때 아이들 교통사고도 많지만 실제적으로 노인들의 고연령층의 교통사고율도 높습니다. 그것을 접근하는 또 다른 프로그램도 있지만 오늘 소개해드린 거는 여러분이 우리 안전한 등하굣길을 생각하자 우등생 캠페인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어떤 여러 가지 교통수칙들을 만들어 놓고 그것을 아이들에게 안내하는 방법들, 뭐 책자라든지 리플렛, 또 아이들이 위험할 때 뭐 호루라기를 불 수 있는 안전 호루라기를 나눠주는 등 그런 프로그램들을 하고 있어요. 우선 기본적으로 오늘 소개해드리는 프로그램들은 또 대구시 자원봉사센터에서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연락 주시면 되는 거고요. 전반적으로 프로그램의 목적과 내용들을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민 건강 리더 지킴이라는 게 있어요. 어떤 가정이 그 빈곤하게 이렇게 빈곤 가정으로 가는 어떤 요인들 중에서 여러 가지 요인이 있죠. 그 중에 생각보다 어떤 경우가 있냐면 한 가정 아니면 가정의 구성원에 큰 건강상의 문제가 왔을 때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그것을 어쨌든 건강을 회복하는데 드는 경제적인 비용, 그리고 보살펴야 되는 어떤 간병 등 가정 안에 어떤 어려움들이 많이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간단한 질병을 크게 키우는 것이 아니라 그때그때 생활 수칙들을 잘 지키고 그리고 본인들의 건강을 체크할 수 있는 것이 어떻게 보면 보건사회, 우리가 건강한 보건사회에서 갖춰야 될 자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자원봉사 활동으로 자원봉사자들이 이런 수칙들을 안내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그걸 직접적으로 체크할 수 있도록 전달하고 그것을 계속 인식시키는 거예요. 각인하는 거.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 지금 시점에서 이걸 중요하게 체크해야 된다라는 것을 홍보한다. 그런 활동입니다.
실제로 참여 방법으로는 심뇌혈관 질환을 예방을 위해서 건강 안내지를 전달하는데요. 어떻게 보면 간단할 수 있어요. 이거 종이 전달해서 이것이 얼마나 상대방에게 정말 건강을 인식하도록 도움을 주지? 이렇게 문제 제기를 하실 수도 있는데 저희가 많이 이 프로그램 해보면 실제로는 그걸 받았을 때, 왜 자기가 어떤 상태일 때 누군가 딱 그 질문을 했을 때 그것을 해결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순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놓치고 있는 것을 깨닫게 하는 것. 그리고 실제로 그걸 통해서 저희 프로그램을 통해서 검사를 다시 받아봤더니 어떻게 위험한 상태여서 바로 해결을 했다. 이런 결과를 들을 때, 아, 저희도 이 다수에게 100% 목적을 성공하지 못하더라도 정말 필요한 사람에게 도움을 줄 수 있구나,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 명에게 설명하고 여러분이 수칙을 전달하고 체크하는 것, 그것이 자원봉사 시간으로는 좀 짧게 10분 정도 인정되는 그런 짧은 자원봉사 활동으로 하실 수 있고요. 대신에 내 주변에 누구에게든 할 수 있고 여러분이 편하게 또 이 교육을 받으면 그 안내지를 들고 다니시면서 만나시는 분들께 전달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원봉사 이그나이트라는 행사예요. 어떻게 보면 행사지만 이것이 갖고 있는 의미이죠. 자원봉사에서 우리가 서로의 감동과 영향력, 내가 어떻게 성장했는가, 그것을 서로 공유하는 자리라고 보시면 돼요. 자원봉사자의 성장이 사회의 성장으로 봅니다. 사회가 변화하는 것을 계속 강조하죠. 자원봉사 활동을 통해서 무엇을 만들었고 무엇을 개선했는가. 대신에 그 중에 마지막에 남아야 될 거는 그것을 참여한 자원봉사는 그래서 뭘 느꼈고 어떻게 내 삶이 바뀌었고 내가 성장했는가를 우리는 기록해야 돼요. 왜냐하면 아무리 사회가 좋아져도 내가 그것을 느끼지 않았다면 우리는 자원봉사 활동으로 잘했다라고 표현할 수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것은 개인의 이익을 떠나서 내가 그것을 느끼는 만족감과 감동, 감정 이런 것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이 예를 들면 행복하다, 앞서서도 말씀드린 행복한 영상, 행복 어떨 때 행복해 하면 사람마다 떠오르는 이미지들이 틀려요. 근데 저도 어떤 게 떠오르냐면 어릴 때 아빠랑 손을 잡았던 장면, 근데 그 장면을 떠오르면 이렇게 뭔가 만져지는 듯한 따뜻한 느낌을 받죠. 여러분들이 행복하다를 떠올리면서 다른 어떤 감정들이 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느낌들을 기억하고 전달하는 자리. 그러면 실제로 시민들도 또다시 저걸 참여하고 싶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이 행사는 보통 6월에서 7일 정도에 저희가 모집을 하고 그 심사 과정을 통해서 10분이 발표하는 자리입니다. 여러분 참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작년에 2019년도에 행사했던 이그나이트 동영상을 통해서 와, 이렇게 멋진 자원봉사자가 있구나 한번 사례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구를 우리는 자원봉사 도시라고 합니다. 특히 이번에 이 이그나이트에 참여하신 분들 보니까 연령층도 그렇고 활동 분야도 그렇고 활동 영역도 그렇고 참 다양한 계층에서 함께 참여해 주셨다는 이런 특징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지금 어려울수록 사회가 또 갈등이 많고 이렇게 힘들수록 자원봉사자를 통해서 화합하고 서로가 따뜻하고 보듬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중에 가장 중요한 게 서로가 말을 하고 소통하는 거라 생각합니다. 사람들이 자신의 이야기를 통해서 다른 분들을 보듬어 줄 수 있다라는 것이 아마 이그나이트 대회의 가장 큰 감동일 거고요. 한 사람 한 사람이 세상을 바꾸는 주인공이라는 것, 그 자체가 이그나이트의 소중한 핵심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짧은 5분이지만은 이그나이트에 참여한 우리 자원봉사자들이 이 발표를 통해서 정말 대구 시민들이 더 많이 자원봉사 참여할 수 있도록 그런 응원의 기회, 촉진의 기회 될 수 있도록 힘내주십시오. 파이팅입니다.
정말로 감동입니다. 제가 우리 자원봉사자들, 대구 시내 시민들이 모두 다 자원봉사였으면 좋겠어요. 너무 행복합니다.
저는 봉사가 취미라고 생각을 해요. 내가 재밌는 걸 하면서도 다른 사람도 재밌게 해줄 수 있는 그런 봉사활동이 많으니까 자기가 참여할 수 있는 거면 참여했으면 좋겠어요.
그게 자원봉사가 한 순간에 그치는 게 아니고 긴 세월 막 수십 년 하는 그분들을 보니 저도 지금 저는 짧은 시간이지만 이제 저도 그렇게까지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연락 왔을 때 저 이런 거 안 한다고, 자원봉사만 하면 되지 발표하는 건 안 하고 싶다고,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내가 기억력도 잃었고 실어증도 걸렸을 텐데 다시 그 기억이 되살려나서 아까 울었습니다. 너무 감사하고 저같이 투병 중인 사람들도 다시 일어나서 자원봉사를 할 수 있도록 했다는 거 좋고요. 이그나이트 파이팅 최고입니다. 고맙습니다.
예, 그 다음 프로그램은 행복한 동네 만들기 행동입니다. 슬로건이 참 마음에 들어요. 개인적으로. 행복한 동네에서 행동이라고 줄였는데 어떻게 보면 자원봉사 활동이 행동하는 거다 보니까 이 행동이란 단어가 참 마음에 듭니다. 공동주택의 문제는 앞으로도 끊임없이 나올 거고 그 끊임없이 해결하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이 거주지의 문제가 개인의 삶에 영향을 주는 게 많죠. 근데 그 거주지로 인해서 우리가 갈등을 겪게 되잖아요. 근데 실제로 그걸 들여다보면 구체적으로 여기 다 나열할 수는 없지만 그 공동주택 내의 문제도 있고요. 공동주택을 둘러싼 외부 환경에도 관심을 가져야 돼요. 지금은 그 층간소음이나 되게 미세한 어떤 주제들로 공동주택 내의 생활들을 이야기하고 있지만 도시 전체를 본다면 공동주택과 공동주택의 어떤 담을 통해서 우리는 또 다른 경계를 갖고 있어요. 그 경계를 넘어서는 어떤 액션들도 이제는 일어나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실제로 이루어지는 방법들은 그 공동주택의 대부분 저희가 주택관리사협회와 함께 하고 있는데요. 계속 안내를 통해서 함께 이런 운동을 해볼 주민들을 모집을 하고 있고요. 어떻든 소수라도 그 공동주택 내에 관심 있는 주민들이 모인다면 함께 고민하고 우리 거주지에 우리 공동주택에서 갖고 있는 환경이 어떤 걸까 인식하고 그리고 주민들과 그 문제를 소통하고 그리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주민들이 함께 참여해서 기획하는 어떤 자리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주민들이 이것을 만들 수 있도록 그 행사의 장을 열어드리는 걸 자원봉사센터가 지원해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사례들이 있어요.
서로 간에 인사를 나누자. 어떻게 나눌 거냐? 그러면 감사하다는 내용들도 전달하고, 좀 죄송하겠다는 어떤 사례가 있으면 몇 호에게 죄송했다, 그때 어땠다, 이런 것을 편지로 써서 전달하는 운동, 그리고 아파트 안에서 그 아나바다 운동을 하는 녹색 환경 지키기, 이런 행사도 해보고요. 또 서로 간에 지켜야 될 에티켓을 좀 찾아보는 거, 그것을 기록해두고 지나가면서 보면서도 스스로 좀 지킬 수 있도록 각인하는 거, 업사이클링 이런 활동들은 상당히 많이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폭염기 병입수돗물 배부 자원봉사 활동이 또 대구의 대표적으로 소통하는 행사인데요. 폭염기가 대구만 있진 않아요. 이제는 전국적으로 엄청나게 이 폭염에 대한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폭염이 또 하나의 어떤 재난인데 더워서 어떻게 될까? 실제로 이 덥다라는 것이 어떤 환경에 해당하는 거고, 이 환경에 취약한 대상자들이 나오겠죠. 다중 집합 장소에 있는 사람, 그 다음에 거주지의 환경이 이 폭염기에 실제로 온열 환자들이 많다는 거예요. 그럼 독거 어르신이거나 거주지가 조금 쾌적하지 않은 곳, 그런 장비와 시설이 없는 곳, 등등이에요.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이렇게 시원한 생수를 나눠드리는 것, 그리고 여름에 필요한 어떤 용품들을 서로 나누는 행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기간이 되면 실제로 8개 구군 자원봉사센터가 다중 집합 장소를 정해서 병입수돗물을 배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행사가 병입수돗물을 배부하는 단순히 그냥 생수를 줬다, 이 병입수돗물 차가운 물을 줬다를 벗어나서 이제는 거기서 캠페인도 하시고요. 더불어서 또 다른 기부자들이 또 여름 용품들을 일반 시민들과 함께 나누는 행사로 좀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Good for you, good for us라고 되어 있죠. 재사용 가능한 컵이에요. 이렇게 이 디자인으로 봤을 때는 플라스틱 컵처럼 보이지만 또 그 중에서도 재질상 일회용이 아니고 재사용이 가능한 또 reusable 컵, 요즘 많이 사용하죠. 실제로는 텀블러 사용하기 운동도 많이 하시죠. 그냥 종이컵 사용 안 하기 운동도 많이 하시죠. 또 어떤 더 확장된다면 플라스틱 사용 안 하기도 하죠. 어쨌든 환경을 생각하자는 취지에서 발전된 어떤 프로그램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우선은 여러분들이 단체로 함께 무슨 회의라든지 이런 것을 하실 때 대구시 자원봉사센터로 연락을 주시면 최소한의 이 컵을 나누는 운동, 그리고 그러면서 여러분이 최소한의 좀 환경을 지키는 의식에 대한 교육과 그것을 실천하는 운동을 해보자라는 이야기입니다. 환경이란 문제는 여러분이 더 많이 이제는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더 많은 상식과 정보들을 갖고 있어요. 대신에 그것을 지키는 것을 생활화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겠죠.
그 다음에 벽화의 길입니다. V로드인데요. 자원봉사 벽화의 길은 이 그리는 벽화를 그리는 것도 자원봉사자가, 그리고 그 그림 속에 있는 글들과 그리고 그림들도 자원봉사의 이야기입니다. 누구나 이 길을 걷게 되시면 자원봉사의 교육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누군가 어떤 그림을 왜 그렸는지 그 주제에 대해서 이해하시는 시간이 실제로 자원봉사 교육이 됩니다. 그래서 많은 청소년들이나 이렇게 집합 한 10명, 20명 그룹 단위로 체험 교육을 하시기 위해서 신청을 해주시고 계시고요. 또 직접 벽화를 그리고 싶으시다면 또 연락을 주시면 이렇게 벽화를 체험하실 수 있는 기회도 드립니다. 그래서 늘 상시적으로 운영은 되고 있습니다만 그 필요한 어떤 인원수가 아주 소수일 때는 또 이 작업하기가 어렵고요. 또 다수일 때도 팀으로 나눠서 실제로 자원봉사 활동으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또 어떤 해외에 가셨을 때 여러분이 이 벽화 그리기 활동을 어디다 하시고 싶으실 때 그것에 대한 교육 과정으로 또 참여하시면 벽화를 그릴 때 주의해야 될 점, 우리가 벽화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개인의 사적인 공간이 아니거든요. 이 공유 자원으로서 우리가 가져야 되는 마음가짐과 그릴 수 있는 스킬들에 대해서도 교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청소년 시민체험학교인데요. 그 청소년 시민체험학교는 목적은 그래요. 청소년들이 그 시민성을 조금 배웠으면 좋겠다. 쉽게 말하면 이래요. 여러분, 시민성이라는 단어는 되게 쉬우면서도 알 것 같으면서도 모를 수도 있는 단어인데요. 어쨌든 자원봉사 활동이 안녕 캠페인을 만들게 된 것도 그 시민성을 가지고 비판의식과 우리가 사회 정의가 뭔지, 그리고 사회 평등이 어떤지, 이런 여러 가지 가치관에 대한 덕목이라고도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것들을 내가 이해하고 그리고 내가 그런 관점에서 이 행동하고 사회를 바라볼 수 있는 것. 그럴 때 자원봉사 활동이 대단히 사회에 필요한 활동들을 만들어내고 직접적이고 주도적으로 발전하게 된다는 것이 실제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청소년들이 그러한 가치관들을 배울 수 있는 자원봉사 교육, 그래서 시민체험학교라고 부릅니다. 매달 매달 어떤 특정한 아이템을 가지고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시적으로 그냥 필요하실 때 신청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은 자원봉사센터, 여러분 되게 익숙하죠? 자원봉사센터 전화번호는 이제 국번 없이 1365 이렇게 검색하셔서 전화를 하셔도 되고, 실제로 1365라는 홈페이지나 너무나 익숙하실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 교육을 들으시는 것도 지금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교육을 들으시는 분도 계실 텐데, 어떻게 보면 자원봉사센터 역할이 이렇습니다. 그 박물관에 가면 큐레이터가 설명해 주듯이 그냥 상담이라는 단어로 그 자원봉사 관리자들의 역할을 표현해내기는 어려운데요. 뭔가 하고 싶다, 요 마음만 가지시면 전화하시면 될 것 같아요. 누구랑 하고 싶다도 필요 없이 그냥 나도 뭔가 참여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지? 그러면은 누구랑 할 수 있고 어떤 걸 할 수 있고 그 사람의 그 상황에 따라서, 컨디션에 따라서, 그리고 어떠한 성향에 따라서 좀 적합한 프로그램들을 안내해 드립니다. 요즘은 너무나 많은 자원봉사자가 있고요. 자원봉사를 하시려는 분도 있고 일감도 있어요. 그렇다 보니 여러분 1365 그 자원봉사 홈페이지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일감을 이렇게 보시고 선택해서 활동을 갑니다. 그게 가장 신속하게 연결해 드리는 과정이에요. 그렇지만 그 속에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거는 프로그램들의 기획성, 의도성, 앞서 말씀드린 그 우리 사회에 필요하다라고 하는 문제 제기를 여러분이 그 기획안을 보시고 이해하시거나 이해하셔야만 되는 거고, 좀 이해가 어렵다 할 때는 자원봉사와 센터와 상의해서 좀 상담을 받으시거나 교육을 받으시거나 그리고 최소한의 오리엔테이션을 받으시고 활동을 하시면 여러분이 좀 더 나은 그냥 자원봉사자 떠나서 우리 사회의 변화가 이렇게 저는 설명드릴 수 있어요. 그런 활동을 하려고 저희가 지금 귀한 시간을 내서 이렇게 영상도 들으시잖아요. 그래서 올 한해도 그리고 늘 좀 건강하시고 행복한 자원봉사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우선 자원봉사 센터도 간단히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